안녕하십니까. 행복한 하루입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느헤미야 십삼 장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. 또 정한 기한에 나무와 처음 익은 것을 드리게 하였사오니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. 아멘. 성경에 찾아보니까 오늘 말씀처럼 처음 익은 열매, 첫 것이라는 단어가 열아홉 번 나오더라고요. 그 다음에 첫 열매라는 단어는 열 번 나옵니다. 결코 적지 않은 숫자이거든요. 아, 왜 이렇게 하나님 첫 것에 집착하셨을까? 집착하셨을까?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? 우리에게 소중한 것은요, 하나님에게도 소중합니다. 어, 물론 우리에게 소중한 것이 하나님에게 다 소중하진 않습니다. 나는 지금 이게 제일 소중한데 하나님 앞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들이 더 많거든요. 그런데 하나님은요, 우리와 공통 분모를 갖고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이 첫 것이라는 것이죠. 첫 것의 귀중함, 첫째의 귀중함, 첫 열매의 귀중함. 이게 왜 있을까요? 이것은 아마 제가 봐도 하나님 우리 안에 심어놓은 디엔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생각해보세요. 첫 것이 중요하다는 그 어떤 이유도 우리는 없거든요. 왜 첫 것이 중요해요? 두 번째 것은 왜 안 중요하고요? 둘 다 똑같은데 말이죠. 어떤 면에서는 두 번째 것이 더 나을 때가 있어요. 하지만 우리는 첫 번째 경험, 그 다음에 첫 번째 사건, 그 다음에 첫 번째 맡았던 일들, 우리 이런 것들을 무척 중요시 여깁니다. 왜요? 하나님에게도 소중한 기억이고 소중한 가치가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 보니까 첫 것을 드릴 때, 정말 첫 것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릴 때, 하나님 앞에 우리가 떳떳하게 이 땅에서의 유익을 구할 수 있다라는 말씀이 곳곳에 너무 많더라고요. 하나님은요, 우리가 생각하는 첫 것들에 대한 관심 사실 없습니다. 뭐 하나님이 부족한 게 있다고 그 첫 것에 어, 뭐랄까 이렇게 목숨 거실 일이 있으시겠어요? 하지만 우리가 소중한 그 첫 것에 대한 의미를 갖고 있기에 그 의미를 드리는 그 마음을 하나님 받으시는 거거든요.
예전에 여러분 그거 아세요? 미국은 주급이잖아요. 근데 한국은 월급이에요. 이제 양육을 탁 하고 복음이 들어가니까 이 첫 것을 드려야 된다는 그 거룩한 부담감이 들어온 거예요. 아름다운 부담감이죠. 주급은 그나마 나아요, 여러분. 월급은요, 그 볼륨이 더 커요. 그러니 얼마나 힘들겠어요. 그러나 믿음으로 드릴 때는요, 아깝지 않거든요. 이게 무슨 종교적인 어떤 뭐랄까, 이 법이 아니에요. 이 의미거든요. 이것을 알 때에 아깝지 않고요. 그 아깝지 않음이 하나님 앞에 노출될 때 비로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어때요? 돈독해지는 거예요. 여러분, 이거는요, 비단 어떤 물질의 문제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. 이해를 돕자고 말씀드린 거거든요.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시작된 그 첫 번째 의미, 또는 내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그 기준들, 그것조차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어놓을 때 그것이 무엇이든 어떤 가치든 이론이든 사상이든 여러분, 하나님에게서는 그게 중요하지 않거든요. 우리가 엄청 중요하다는 그거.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것들조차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께 맡길 때 그 의미를 받으시는 거예요. 저는 오늘 하루도요, 나의 삶, 나의 첫 것, 나의 첫 시간, 나의 가장 중요한 그런 것들을 하나님과 교류하고 교통하고 나눌 때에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놀라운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.